x 십 승을 x 마이너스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일 하자 했으니까 이걸 그냥 그대로 적어볼게요. 식을 x 십 승을 나누었답니다. x 마이너스로 나누었더니만 그때 나눈 몫이 요거래. 맞지? 음, 몫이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의 x 더하기 에이 투의 x의 제곱에 더하기 점점점 해서 에이 구의 x의 구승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몫이고 나머지는 언급하지 않는데 나머지가 없는 게 아니죠. 나머지가 없는 게 아닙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요 놈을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요 일 차를 영 되게 만드는 값 이를 여기 집어넣는 것, 이의 십 승이 나머지로 있는 거야. 요거를 가르쳐 주지 않은 거지 없는 게 아닌 거야. 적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 문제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능하죠? 음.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어, 요놈 계수들 중에 혹시 홀수들만 알고 싶은 거지. 홀수들만. 자, 그러면 일단 요 놈을 이의 이십, 이의 십 승을 좌변을 이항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x의 십 승 마이너스 이의 십 승. 요 놈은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곱하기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의 x 에이 투의 x의 제곱에 점점점점 해서 다음같이 나타납니다. 에이 구의 x의 구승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요게 지금 인수분해 내기를 음, x 마이너스 이 요게 요래 되는 거야. 요게 x 요놈 가만 보면 알겠지만 잘 봐. 여기에다가 x에 이를 넣어보면 얼마 돼? 영 되지. 당연히 이의 십 승 빼기 이의 십 승이니까 요놈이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야. 요놈. 맞죠? 요게 지금 뭔데? 요게, 요게 몫이잖아. 요놈 한번 구해보자고. 다시 말하면 요놈을 x 마이너스 이라는 일 차로 나눴을 때 요 전체 값이 몫이잖아. 몫. 그걸 조립제법으로 구해보자고. x 십 승의 개수는 얼마야? 일. 자, 천천히 갑니다. x 구 승 없어. 영. 맞지? 다음 x 팔 승도 없어. 영. x 칠 승도 없어. 영. 어허. 육 승도 영. 오 승도 영. 점점점점 다 영. 마지막에 상수항이 있죠? 상수항이 얼마야? 상수항 마이너스 이의 십 승이야. 이게 상수항. 됐습니까? 자, 그놈을 해보자고. 영 되게 만들 값 이로 했더니만, 자, 제일 앞에 뚝 떨어지고, 곱하고 이, 더하고 이, 맞습니까? 곱하면 사, 더하면 사, 곱하면 팔, 더하면 팔, 이렇게 되죠. 규칙을 좀 보니까 요걸 요래 적어볼게. 사라 놓으면 이의 제곱이야, 이의 제곱.
요 놈은 이의 삼 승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의 사 승이 되고, 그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생각해 봐봐. 요걸 지금 보니까 요게 지금 x의 십 승 자리였고 구 승 맞지? 그러니까 x 십 승까지 있으면 십 승, 구 승에서 요까지가 상수항이지. 요까지, 요까지 상수항이고 이게 일 승이야. x 일 승. 그럼 요까지 총 몇 개 있어? 열 개 있으니까 요 놈은 아홉 개가 있네. 아홉 개. 맞지? 한 개 쓸 때 이의 일 승. 맞지? 두 개 쓸 때 이의 이 승. 요 아홉 개 쓸 때 이거 뭐가 되노? 이의 구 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곱하니까 이제 이의 십 승이 돼가지고 요 놈은 당연히 나누어 떨어져서 영이 되는 형태가 되는 게 맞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났습니다. 요 놈의 에이 제로부터 해서 요 놈은 어, 요게 지금 누구야? x 구 승의 개수죠. x 구 승. 여기 지금 x 구 승. 거꾸로 적어볼게. x 구 승에 더하기 이 x의 팔 승이 될 것이고, 더하기 이의 제곱에 x의 칠 승이 될 것이고, 이렇게 진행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 상수항은 이의 구 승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됐습니까? 이 문제에서 물어봤는 거는 어, 홀수 번째입니다. 홀수 번째. 어, 일에서부터 여기 홀수 번째네. 제일 앞에는 홀수 번째, 앞에는 x 구 승, 앞에는 요 개수는 일입니다. 요 홀수 번째 일. 여기 일이죠. 일. 그 다음에 또 누구니? 홀수 번째. 그렇죠? 요거 칠. 그 다음에 요렇게 나오겠지. 요렇게. 됐습니까? 자, 적어볼게. 일. 그 다음 뭐 나오니? 다 더하랬으니까 그 다음 뭐 나옵니까? 그렇죠? 이의 제곱. 그 다음 뭐 나오니? 이의 삼 승 다음에 이의 사 승. 이렇게 짝수 번째. 이의 육 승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이의 팔 승까지가 나옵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직접 계산하면 얼마야? 일 더하기 요 놈은 사 더하기 십육 더하기 육십사 더하기 이백오십육이죠. 이렇게. 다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지. 자, 계산해 보니까 보자. 얼마가 나오지? 여기 이십이 되고 이십에 팔십사에 팔십오. 팔십오를 더하면 얼마니? 이백오십육에다가 팔십오를 더하니까 일이 되고, 맞죠? 구가 되면 사가 되고 삼백사십일이 되나? 삼백사십일. 이게 답이 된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답은 삼백사십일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풀면은 뭐 틀린 건 아니죠, 사실은. 근데 쌤 이렇게 풀고 싶어. 너무 복잡하죠. 요런 풀이도 있다는 거 한번 알았으면 좋겠고. 자, 지워볼게요. 여러분. 지우고 이렇게 한번 풀어보자. 요 주어진 식에서 음, 자, 음. 요 식에서 요렇게 한번 해볼까. 우리가 어쨌든 간에 요거 계수, 계수의 총합 구하는 문제죠. 사실은 x에다가 요 앞에 x에다가, 자, 첫 번째 x에다가 말로 설명할게요. x에다가 일을 집어넣겠습니다. x에다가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는 일의 십 승은 일이고 일은 x 일 넣으면 뭐가 되지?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잘 봐. x에 일 넣으면 이게 에이 제로, 우리가 수업 시간 많이 풀었던 문제죠. 에이 원, x 일 넣으면 에이 투, 아하, 이렇게 되는 거네. 점점점 해서 더하기 에이 구, 구가 되고, 맞지? 더하기 이의 십 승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래서 알아내는 게 뭐냐 하면 여기 일로 이항하면 어쨌든 요걸 알 수 있어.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요 주어진 요는 계수의 총합인데 더하기 에이 구는 그걸로 고치면, 그렇죠? 요게 일로 넘어가고 요게 넘어오니까 이의 십 승이 일공이사인데 일공이사 빼기 일 하니까 일공이삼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 구하고, 두 번째는 x에 뭘 집어넣었어요? 우리가 뿔마 뿔마 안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 자, 어쨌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일의 십 승은 일이 될 것이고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됩니다. 그치? 그 다음에 잘 봐. 요 놈은 에이 제로고 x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이건 마이너스 에이 원이 되네. 요 놈은 플러스 왜? 마이너스를 넣어봤자 제곱할 거니까 요거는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삼 이런 식으로 나오죠. 플러스 점점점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에이 구가 되겠네. 어쨌든 그놈은 더하기 이의 십 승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라는 거야 지금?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점점점점점점 요놈은 더하기 마이너스 에이 구가 되나? 그놈은 걸로 고쳐버리면 요게 일로 넘어가고 요게 넘어오니까 이의 십 승은 일공이삼인데 일공이사인데 일공이사 넘으면 빼기 일이니까 일공이삼 나누기 얼마야? 삼하고 똑같은 거지. 이렇게. 맞죠? 삼백사십일 나오네. 삼백사십일. 그렇습니까? 이게 삼백사십일이야. 음, 한번 지워볼게요. 요 놈은 그걸로 고치면 삼백, 삼백사십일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요 놈하고 요 놈 두 개를 연립할 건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지금 뭐, 뭐 구하냐 하면 뭐야? 홀수 번째만 원한다고. 홀수 번째만 원하니까 짝수를 없애야 되니까 위에서 밑에 빼는 거죠. 요 바로 적어볼게요. 요 놈에서 요 놈을 빼겠습니다. 바로 빼버리면 짝수는 사라지고 에이 원 빼기 빼기니까 에이 원이 몇 개 나옵니까? 두 개 나오죠. 두 개. 마찬가지로 위에서 밑에 빼면 A, 에이 투 빼기 에이 투는 사라지고 에이 쓰리 빼기 빼기니까 에이 쓰리가 또 두 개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홀수 번째만 이렇게 그런 게 전부 다 두 개씩 있는데 그 값이 자 얼마야? 천이십사, 요거 천이십삼이지. 음. 천이십삼에서 삼백사십일을 뺀 거잖아. 빼면 얼마야? 천이십삼 해보자. 천이십삼 빼기 삼백사십일 하면 이가 되고, 맞지? 뺄 거니까 빼면 얼마야? 요거 십이에서 사 뺐으니까 팔이 됩니까? 팔이 되고, 그 다음에 육이 되고 육백팔십이가 되죠. 육백팔십이. 자, 내가 원하는 답은 요 놈이잖아. 양변을 다시 뭐 이로 나누면 아하, 삼백사십일이라는 요 답이 나오는 거죠. 맞죠? 답은 삼백사십일 똑같이 나옵니다. 요렇게 풀기를 바랬는 것 같아요. 쌤 생각에 요게 맞습니다. 근데 첫 번째 풀이도 뭐 틀린 건 아니니까 그 풀이도 한번 뭐 여러분들 확인해 봤으면 좋겠고, 어쨌든 문제는 뭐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